다시 갖고 오세요. <laughs> 아니 세상에 콘돔을 끼다가 찢어 먹어. 아유. <laughs> 자, 그래요. 원래 어, 이게 저기 저, 저 그거를 싸구려 돈이 없어 싸구려 샀더니 그런가 봐.
수고하셨습니다. 싸구려가 아니라요. 너무 많이 벌리면 찢어져요. <laughs> 싸 예?
아니 요즘 왜 이렇게 많이 벌어졌냐 다들.
아니 그렇잖아. 너무 많이 벌리면 찢어진다는 걸 애들도 아는데. 세상에. 아니 어떻게 세상에 짝 찢어지냐? 야, 신나게 하다가 멈출 뻔했네. <laughs> 찢어지, 찢어지는 바람에. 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화이팅! <laughs> 예? <laughs> 아까 단장님이 나와가지고 막 뭔 꽃순이를 자꾸 잡길래 아, 차영청 꽃 하나 있지. 예? 그래서 내 얼굴 보지 말고 꽃 보라고. <laughs> 꽃 이쁘지요? 예? 이거 내가 만드는 거요. 다이소에서 꽃 천 원 주고 머리띠 천 원 주고 이천 원 주고 사다가 구멍 뚫어갖고 쏙 넣어서 밑에 지지면 이렇게 돼요. <laughs> 그러니까 예, 각설이들 대개 보면 몇만 원씩 주고 사는데 이천 원이면 땡이요. 예. <laughs> 자, 얼마나 좋아. 제가 야, 오늘 날씨 따뜻하다. 그냥 막 날씨 추운 날은 사람들이 빤스 두 개 입으면은 엉덩이 조금 덜 춥다고 해서 빤스 두 개나 <laughs> 입었더니 너무 덥네. 아우 세상에 엉덩이가 삐져나오려고 그랬어서 죽겠어 지금. <laughs> 자, 제가 노래 하나 가겠습니다. 차렷! <laughs> 님이 좋아 틀어놨는데 우리 박나품바님이요 살찌더니 눈까지 살쪘나 봐요. 잘 안 보여갖고 <laughs> 이렇게 헤맸어서 죽겠다니까. 자, 다시 인사드립니다. 차렷! 김네. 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님이 좋지. 마이크 조금 올려봐. 저 꽃구름이 흘러가면 님의 향기 그리워져요. 돌아와줘요. 웃지 않을게. 당신 없인 살 수가 없어. 꽃구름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은 어디로 갔나.